어, 처음에 그 우리 그 그림 그리다가 그 수습사원으로 일하다가 나간 애 있잖아요. 제이, 응?
네.
나간 애.
네.
걔가 나가면서 저한테 계속 저를 비꼬면서 했던 말이 뭐냐. 작가님 일 초가 삼억이라면서요. 돈 많이 버세요. 돈 많이 버세요. 그러면서 나가서 어, 근로계약서 안 썼다고 경찰, 그 검찰청에 고발하고. 무슨 얘기냐면 내 시간을 뺏겠다는 얘기지.
네. 네.
어, 그래, 너 일 초에 삼억이야?
그렇죠.
알았어. 너 검찰청에 왔다 갔다 조사 받게 만들어줄게.
음.
이 얘기거든요. 그렇게 비꼬면서 문자로 그 증거까지 다 잡아놨는데. 어, 나 아직 시작도 안 했어. 너, 너, 너 검찰청에, 아니, 노동청에 조사받았지?
음.
나 아직 시작도 안 했어. 앞으로 너 괴롭힐 일 많아. 이런, 이런 식의, 어?
네.
그런 식의 카톡 많이 보냈어요, 저한테. 다 캡처해놨어요.
음. 음.
어. 그러니까 뭐냐. 내가 일 초가 삼억이라는 걸 안 믿는 거예요.
음.
그러면 제가 그거를 이거예요. 제가 그걸 안 믿으면 제가 예술가가 아니에요. 예술가는 이거예요. 미래에 대한 백 퍼센트 확신으로 가는 거예요. 예술가는. 그러니까 수많은 그 뭐 우리나라만 해도 어 일 년에 미대 졸업생이 이만 명이 넘어요.
네.
예. 자, 근데 작가는 십 년에 한 명 나오거든요. 무슨 얘기냐면 이백만 명 중에 한 명이 성공해요.
네.
순수, 순수 회화를 만약에 취미까지 포함해버리면요,
음.
천만 명 중에 한 명이 성공합니다. 그런데 그 천만 명이 자기는 다 성공할 거라고 믿어요. 그 화가들이. 자기 그림이 최고라고 생각해요.
음.
예. 그런 사람들도 그렇게 자기 미래를 확신하고. 그러니까 저는 제 인생 자체가 예술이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그리고 제가 꿈꾸고자 하는 일들이 다, 다 이제 유튜브에 올리진 않았지만 그 미래에 제가 이제 해야 되는 일들이 있어요. 그걸 역으로 계산을 해봤더니 제 일 초의 가치가 삼억이 나오더라 이 말이에요.
네.
예. 그래서 저한테 일억 이상 투자하지 않은 사람은 아예 미팅도, 미팅조차 하지 않겠다 이런 얘기까지 한 거예요. 그것도 모르고 이제 막 전화하고 지금 막 그런데 사람들이 어, 그 부분하고, 그래서 그 부분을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 이 회사의 오너가 자기 일 초가 삼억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야. 그걸 못 믿겠으면 나는 회사를 나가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 월, 월급을 받으면서 믿어주거나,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아, 맞는 말씀이에요.
예, 아니 자기 회사 오너가 그런 믿음을 갖고 그림을 그리면서 또, 또 회사를 왜 차렸어요?
네. 음.
다 같이 좀 부자 되자고 차린 거 아닙니까? 어. 그럼 그, 그런 선한 의지가 있고, 어, 그런 믿음이 있는데 그걸 미, 믿는 척이라도 해줘야 저는 월급 받을 자격이 있다 이렇게 봐요. 근데 과거에 그 직원들이 왜 제가 해, <clears throat> 해고시키고 또 <clears throat> 자기 자발적으로 나갔느냐? 나보고 또라이라는 거죠. 정신병자라는 거예요.
아, 그건 생각이 잘못된 거죠.
예? 뭐, 아니, 비꼬고, 너 그래, 일 초가 삼억이라며 비꼬고.
음. 음. 아, 십억도 될 수 있죠.
예, 예, 예.
왜 가치 계산을 정확하게 분석을.
그러니까 미래 가치로 이제 역순으로 제가 계산하는 거 아닙니까? 어, 그래서 그 부분 굉장히 중요하고, 또 하나가 뭐냐면은, <clears throat> 어, 제가 이제 일 잘 못하는 사람을 다 불러다 쓰잖아요. 저 사람이 일감이 없어서 굶어 죽겠다고, 굶어 죽겠어, 일 좀 줘 막 이랬잖아요. 전화로 그때 옆에서 들었잖아요. 데려다 쓰는데 일 못하지 역시. 그래서 제가 계산을 어떻게 하냐면, 이게 저게 창호공사다 그러면 통으로 안 해요. 자재비만 회사 돈을 써요. 왜? 그거는 <laughs> 딱 세금 계산서가 나오니까 부가세 딱 해가지고. 근데 인건비를 제가 많이 주잖아요. 그래서 회사 돈을 못 써요.
음.
그래서 보세요. 그, 어, 이지 형하고 저 철물형은 내 개인 돈이 나가요, 인건비가.
네. 아, 네, 네.
전 철저하게 분리를 해요.
음.
그리고 인력비하고 자재비는 회사 돈이 나가요. 법인 돈이 나가요.
네.
왜? 그거는 이미 출처, 출, 그 돈이 어디로 가는지가 명확하거든.
음. 네, 그래.
개인이 아니니까.
네, 네.
예. 그래서 이게 이제 우리 회사에서 월급을 받으시는 분이니까, 아니 저렇게 일 못하는 사람을 사다가 쓰면 회사 비용에 이게 마이너스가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실까 봐.
아, 그 전 그런 거는 다 이해하죠.
아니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어요. 근데 내가 이 얘기를 꼭 해야 되겠다.
에이, 그건 바, 그건 바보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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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이 작가님 의도를 제가 아는데, 그리고 그런 분류 정도는 뭐 충분히 하시는 분이고, 또 제가 보기에도 당연하고, 예, 그래서,
아, 예, 그렇죠. 예, 당연하고 또 근데 나중에라도 무슨 세무조사가 나왔을 때 그게 부당, 어, 부당이익을 준 걸로 지금 티비에도 나오지만은 부당이익을 준 걸로 해석이 된단 말이죠.
아, 그런 문제는, 음,
근데 만약에 내 개인 돈이 나갔어.
에이, 음,
그러면은 그냥 단순 증여로 끝나는 거예요.
그럼요.
예.
예,
그럼, 아유, 나 증여세 낼게요 하면 끝나는 거예요.
네, 그렇죠.
나 그 사람 도와주고 싶어서 썼다.
네,
일당을 좀 높게 줘서 썼다. 이러면 끝나는 부분이니까 그렇게 제 개인적으로 책임을 지려고 하는 것이죠. 아니 뭐 지금 일감이 없어서 굶어 죽겠다는데 다 그렇게 써준 거 아닙니까, 직원들.
그러니까요.
그, 그 S, S 그 자식, 그 자식 학비가 없다고 그래서 써준 거 아니에요, 제가.
네,
어? 그 재주 있는 자식이 있는데 학비가 없다고 그래서 정규직을 써준 거지 알바로는 도저히 그 학비를 줄, 줄 수가 없는 거예요.
음.
그래서 월급도 주고 또 따로 개인 돈도 주고 이제 그렇게 했던 건데 일종의 장학금이었죠. 그러니까 자식 잘 키워라 하는 장학금의 의미였는데, 근데 그거는 그러니까 그런 과정에서 그, 그 S 그 자식은 뭐 주식 발행을 안 하는 게 뭐 불법이니 뭐니 이러는데 발행해 보세요.
네. 네. 음.
지금 무슨 일이 나겠어요.
그렇죠. 예, 문제가 되죠.
왜 인력을 그런 사람을 쓰냐부터 시작해가지고 얼마나 간섭을 많이 하겠어요.
음. 전부 간섭거리로 생각하면야 뭐 한도 없죠.
모든 게 간섭거리지, 모든 게.
그런 식으로 하면은.
예, 한도 끝도 없어요. 어.
예.
왜 그렇게 더, 뭐, 뭐, 예를 들어서 한 오 퍼센트 비싼 업체를 제가 시켜서 무슨 일을 맡겼다고 칩시다. 왜 그 업체한테 나는 그런 거 견적 낼 시간도 없는데 그냥 예를 들어서 여기 춘포 우리 동네에 있는 사람 포크레인 쓰자.
그렇죠.
근데 여기서 익산 포크레인은 오십만 원인데 여기는 육십만 원을 불렀어.
음.
왜 육십만 원을 주고 썼냐?
썼느냐. <laughs>
주주도 이럴 거 아니에요. 또 일을 못 한단 말이에요. 그, 그 정말 그 몇만 원 때문에.
그렇죠. 예.
그리고 S 그 자식이 딱 십만 원 투자한 놈 아니에요. 아니 십만 원 투자해놓고 지금 이십억이 투자된 회사를 지가 지고 흔들려고 했단 말이에요. 십만 원 투자한 놈이. 그런 사람이 오죽 많겠습니까?
음.
주주들 중에서.
아,
이거는 그래서 저는 계속해서 이게 주식 발행이 늦어지면서 결국 안 하게 됐는데 이건 신의 뜻이라고 봐요. 제가요 그림 신경 쓰여서 그림도 못, 못 그릴 뿐만 아니라 대표이라서 맨날 불려다녀야 되고 주주, 주주총회 하자고 막 한 달에 한 번씩 모이자고 막 할 것이고 주주가 돼버리면. 그래서 이 회사는 백 퍼센트 제 지분으로 갈 수밖에 없고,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네.
안 그러면은 아무것도 안 돼요. 그림도 안 되고 일도 안 되고 제가 사람들을 도와줄 수도 없어요. 예, 예.
그걸 건설적인 방식으로 생각하면은 그렇지 않을 수도 있는데 무슨 감사하는 방식으로 그냥 업무 처리를 해버리면 그건 문, 문제가 되기 때문에 운영, 운영하는데 힘들죠.
예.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그게, 그게 뭐냐면은 이거예요. 그러니까 핵, 핵심적으로 선보농주의 자기는 정신을 충분히 이해했다고 하는데 이해를 못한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예.
없는 거죠, 그게.
제가 사람들 도와주는 방식이 그러면은 자기 주변부터 도와줘야지. 그럼 아프리카 난민부터 제가 도와주는 게 맞냐 이거예요. 저한테 조금이라도 그래도 인연이 있는 사람, 그리고 투자한 사람들부터 포도라도 이렇게 보내주고, 이게 맞는 것이죠.
그렇죠.
그렇게 돈을 쓰는 게 그렇게 넓혀 나가는 그게 이제 그게 이제 그거지 않습니까?
예.
그 수신제가 치국 평천 아니겠어요? <laughs> 여기서부터 나가는 것이죠.
그렇죠. 예. 네.
그러니까 저는 이제 그런 측면에서도 어 아무튼 그 이체 기록은 박 실장이 다 해놨어요. 그러니까 제 개인 돈이 나가더라도 이거는 춘포, 뭐 인건비 이렇게 해가지고 다 나가고 있는데, 자, 제 개인 돈은 제 그림 판 돈이에요. 그냥 개인적으로. 그래서 뭐 누가 뭐 이렇게 썼냐 저렇게 썼냐 그 말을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사실은.
그렇죠. 예.
예, 거기까지는 건드리면 안 되고, 자, 법인 돈 쓰는 거는 직원으로서 얘기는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이제 어제 예를 들어서 그 인건비 같은 경우에는 뭐냐, 어, 일하다 가버렸잖아요.
네.
이제 막 그 술 냄새가 너무 나가지고.
음.
그래서 물론 청불점 형이 야단 쳐서 야단을 쳤다고 쳐도 그거는 자기가 포기를 한 거거든요. 무슨 얘기냐? 계약 위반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팀장님은 차비라도 주는 게 좋지 않느냐인데 나는 계약 위반에 더 무게를 두고 싶다 이거죠. 하루짜리 그 일이지만 지가 기분 나쁘다고 가버렸어.
네. 네.
한 시간 일하고 가버렸어.
네.
그럼 그걸 차비를 과연 내가 줘야 되느냐 하는 문제에 있어서 이건 회사 돈이기 때문에 아껴야 된다라고 보는 거죠.
음.
그게 제 관점이에요.
아, 네.
내 개인 돈이면은 그 사람 개인적으로 막걸리 사 먹으라고 만 원씩 주고 그랬어요.
네. 네.
그 가격 올려달라 그러니까 처음에 그 사람 불렀던 가격이 십삼만 원이었어요.
네. 첫날 쓸 때 그랬어요.
십오만 원으로 올려달래서 올려줬어요.
네.
십육만 원으로 올려줬어요. 용접할 때 십팔만 원으로 올려줬어요, 일당을.
네.
그렇게 가져간 돈만 해도 그 사람 개인적으로 처음에 왔을 때보다 가져간 돈만 해도 한 삼십만 원 돼요.
음. 네.
이삼십만 원 돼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 어, 나는 충분히 잘해줬다 이렇게 생각하고, 예, 그래서 부득이하게 예를 들어서 어, 도저히 다른 방법이 없어서 그것이 계약 위반이 된다면 뭐, 모르겠는데, 그날 아니 내가 좀 어제 술을 많이 먹었는데 그래도 일할 수 있다 이렇게 하면서 일하면 되는데 지가 기분 나빠서 가버렸잖아요.
음. 아, 잘해준 건 맞죠. 예. 음. 음.
일하겠다 하면 하는 건데, 계약은 그리고 저랑 한 거, 저랑 한 건데 따지자면 회사랑 한 건데, 아무튼 그래요.
음.
그, 그 부분은. 그리고 또 하나, 맨 처음에 제가 제 일 초가 삼억이라고 어, 얘기를 시작했는데 그 사람이 중간에 갔기 때문에 제가 직접 그 이어서 그 사람을 이어서 일할 사람을 <laughs> 알아봤잖아요, 전화로. 제가 또 전화로 인력을 또 알아봐야 되는 그런 상황을 만들었잖아요. 그 사람이 도망가 버리는 바람에.
네.
그럼 거기에 대한 피해는 그럼 어떻게 제가 보상을 받냐 이 말이에요. 그 계약 위반하고 저를 신경 쓰게 만들고 제가 또 막 알선하고 사람들.
음.
왜냐면 여기 지금 장비 임대료가 하루에 십만 원씩 나가고 모든 공사라는 게 그렇잖아요.
네. 네.
그 고소작업대 그거 하루에 십만 원씩 나가는데 비 와가지고 또 하루 놀았잖아요.
예, 예, 예. 아니, 계속 세워놓고 뭐 나가고 있어요.
예, 그리고 또 이제 오늘 오후하고 내일까지 쓰면 끝날 것 같은데 그것만 해도 한 백만 원 나가는 지금 상황인 것 같아요.
<laughs> 예. 네. 나가죠. 예.
아, 그래서 저는 아낄 건 아끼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게, 아, 보통 주변 사람들이 좀 이해를 못하는 게 있어요.
음, 음.
뭐냐, 어, 저 사람 어쩔 때는 돈을 팍팍 쓰는데 아낄 때는 너무 뭐 구두쇠처럼 아끼네 이렇게 생각하는데, 저는 분명한 기준이 있어요. 아껴야 될 돈하고 팍팍 써야 될 돈의 기준이 분명히 있고, 팍팍 써야 될 돈은 왜 쓰느냐, 그 시기에 안 쓰면 안 되기 때문이에요.
아, 예, 예, 예. 예. 음,
그러니까 이번에 그 샤인포도 같은 경우에도 제가 이번에 그 돈을 안 쓰면 그 농부한테 도움이 안 돼요.
네, 맞습니다. 예.
그 농부는 삼 년 동안 그 포도를 마이너스를, 자기 통장에 마이너스를 해가면서 삼 년 동안 키웠다 이 말이에요.
음,
그 포도가 나오려면은 이 년을 포도나무를 이 년 키우고 삼 년째 비로소 상품화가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럼 이 년 동안 지금 시골에서 팍팍 땀 흘리면서 키웠어.
네. 음,
지금 사줘야지 도움이 되지. 내년에 사줄게 하면 안 된단 말이에요.
네, 그것도 맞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무리를 해서 쓰게 되는 거예요.
음,
그래, 지금 도와주자. 그렇게, 그렇게 해서 저는 막 대출까지 해가서 사람들 막 도와주잖아요. 왜? 지금 도와줘야 되니까 내가 대출해서 도와주는 거 아니에요.
네,
지금이니까. 그러니까 제가 돈을 많이 쓸 때는 아, 지금이 아니면 안 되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네,
그리고 제가 돈을 아낄 때는 원래 이 사람은 아끼는 사람이다. 돈을 잘 안 쓰는 사람이다. 이렇게 저는 생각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네, 네.
그렇게 이해를, 왜 그럴까, 이상한 놈이다 하지 말고, 쟤는 원칙이 없네.
음, 음. 아니야, 그렇게 얘기하면 예.
왜? 저는 원칙이 있어요.
네.
아낄 건 아끼고 쓸 건 쓰고.
아, 그거 잘 알죠. 예, 잘 알아요.
예.
예.
아무튼 이 정도만 하고, 제가 사람들 앞으로도 도와주다 보면은 일 못하는 사람들 또, 또 올 거예요.
음.
또. 그럴 때마다 이제 팀장님 워낙에 일을 잘하시는 분이라 <laughs> 눈에 안 찰 텐데
그, 사람 다루는 것도 쉽지 않아요.
도와주는 게 쉽지가 않아요, 사람을. 예, 맞아요.
예를 들어서 철물 사장 같은, 어제 같은 경우에도 두, 예, 예, 예.
예, 예. 여기까지만 끊을게요. 일단 왜냐면 본명이 나오고 할 것 같아서.